재밌는 게임 없나? 살아남아라 인디게임? 한번 해볼까? 인디게임이란? 인디게임은 자본에 의해 좌지우지 되지 않고 개발자가 만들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만드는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디게임 개발자인 당신은 계속해서 시간과 돈에 시달릴 겁니다. 이러한 난관을 극복하고 멋진 인디게임을 완성해보세요. 아, 게임을 만드는 게임. 참신하네. 한번 시작해봅시다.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죽어?
돈은 중요합니다. 돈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마음의 여유를 잃어 처음에 만들고자 했던 게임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나 돈 계속 먹었는데 뭐야 이거? 하, 나 지금 돈 줄줄 새는구만 아주 그냥. 이게 보니까 돈이랑 시간이 중요하네. 빨리 아이템 다 모아야겠다. 또 뭐야 이거?
과로사했습니다.
과로사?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세요. 당신의 건강은 무엇보다도 소중합니다.
<laughs> 이거 많이 먹었다 죽은 거야? 와, 이거 뭐 개복치도 아니고. 과로사. 다시 한번 해보자. 뭐 템이라도 주나?
저희는 1506호라는 게임 회사고요. 저는 개발을 담당하고 있고 그리고 또 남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아내와 디자이너를 담당하고 있죠. 내가 이 게임을 만들고 또 다음 게임을 만들 수 있느냐, 포기하지 않고 그대로 다음 게임에 한 번 더 도전을 한다면 일단 지금까지는 실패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 다음 게임을 만들 수 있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자신감이 되게 중요해요. 대기업에서 나오는 게임들에 견주어도 그래픽은 떨어지고 컨텐츠 양은 적고 컨트롤은 조금 안 좋을지 몰라도 이 게임이 그 게임보다 더 재밌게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피드백이 정말 큰 영향을 주죠. 근데 만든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의견을 완전히 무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이런 피드백을 주면 그냥 그렇게 고쳐버려요. 저는 그 한 사람이 감동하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 유저의 피드백은 정말 지대한 영향을 끼쳐요. 아예 게임을 바꿔놓을 수도 있는 그런 어떤 것이라고 봐요.
오, 득템! 아, 이거 뭐야, 캡틴 아메리카도 아니고. 이제 끝났나? 왜 어두워져? 왜 그래 갑자기? 아, 뭐야. 오, 안 돼, 안 돼. 아니, 왜 이렇게 불만이 많어. 너 언제 다 피드백하냐? 가자! 몇 점을 달라고? 2개 주지.